안녕하세요. 우짜규 대표입니다. 대표님들 혹시 이거 아시나요? 청년 대표님의 경우 정책자금 융자 받을 수 있는 전용 상품이 있다라는 거. 근데 단순히 청년 대표님뿐만 아니라 청년을 고용했다면 정책자금 융자 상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주 유명하죠. 청년고용 연계자금이라는 정책자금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금력이 부족한 청년 소상공인들의 경영 활성화를 위해서 혹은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지원하는 정책자금입니다. 이게 신청 대상이 좀 다양해요. 뭐냐면 업력 3년 미만의 청년 대표님들, 소상공인분들, 이 청년이라고 하면 만 39세 이하입니다. 그리고 상시 근로자 수 과반수 이상이 청년 근로자인 소상공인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쉽죠. 최근 1년 이내에 청년 근로자를 1인 이상 고용하고 유지 중인 소상공인 대표님들, 요 세 개 중에 하나만 맞으면 청년고용 연계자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 1월 청년고용 연계자금은 끝이 났는데 다음에 다가올 4월 초에 청년고용 연계자금이 또 열립니다. 청년고용 연계자금 2026년도 안내자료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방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대표님이 청년 만 39세 이하이시면 가능합니다. 다만 업력이 3년 미만이신 소상공인에 해당하고요. 상시 근로자 가운데 50% 이상이 청년이신 경우 해당하고요. 마지막으로 최근 1년 이내에 청년 근로자를 1인 이상 고용하시고 유지 중인 경우 이 정책자금에 해당이 되십니다. 만약에 내 나이가, 대표님의 나이가 39세 이하이시다. 네, 청년고용 연계자금 신청하시면 돼요. 혹은 우리 직원들 중에 50% 이상이, 50%도 됩니다. 50%가 청년이시다. 그러면 해당되십니다. 최근 1년 이내에 청년분을 고용하셨고 지금 현재도 유지되고 있다. 네, 해당되십니다. 조건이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지원하실 수 있는 정책자금 융자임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세요. 네, 몰라서 지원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오늘 이 영상 보신 대표님들은 내가 여기에 해당한다. 그러면 오는 4월에 청년고용 연계자금 바로 신청하실 수 있게끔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기업당 최고 7천만 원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많은 대표님들이 자금이 필요할 경우에 딱 들어가기 좋은 정책자금이라고 봅니다. 금리는 정책자금 기준금리예요. 지금 기준금리가 한 2.9%, 7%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우대금리라고 이 정책 우대나 정책 배려나 사회적 안전망이나 성실상환 지역 격차에서 굉장히 다양한 측면으로 금리를 깎아줍니다. 각각의 조건들을 살펴보면 소진공 또는 은행권의 컨설팅을 받은 기업, 이럴 경우에는 우대금리 0.1% 들어가고요. 여성기업이나 장애인 기업, 그리고 일회용품 사용규제 적용 우수기업의 경우에 0.1% 우대금리가 적용이 되고요.
자영업자 고용보험이나 전통시장 화재공제, 풍수해보험이나 노란우산 공제를 들어가실 경우에는 또 0.1%, 소진공 직접대출 성실상환 소상공인, 기존의 소진공에서 직접 대출을 받으신 대표님들 중에 연체 이력 없이 성실하게 상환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0.3포인트, 비수도권 소재의 소상공인 대표님들 0.2% 우대금리가 들어갑니다. 이 우대금리 다 들어가면은 최대 1.8%까지 줄어들어요. 금리가 1.8%면 굉장히 낮죠. 그리고 대출 기간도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2년 거치에 3년 분할 상환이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5년이 되기 전에 연장 신청을 하십니다. 이제부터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청년고용 연계자금을 신청하실 때 미리 준비하셔야 되는 게 몇 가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이 청년과 고용의 증빙 기준을 보시고 서류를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말로는 청년을 뽑았다고 하시는데 4대 보험이나 근로계약이나 급여지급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신청 기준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4대 보험도 들으시고 근로계약도 하시고 급여 지급도 명확하게 하신 내용들을 미리 모아두시고 정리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사업계획서를 쓰셔야 되는데, 신청하시는 자금의 목적이 고용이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고용을 어떻게 유지할 것이라는 거, 이런 계획이 충분히 보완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좀 더 자세히 얘기 드리면 왜 청년을 뽑았는지 매출이랑 사업 운영이랑 연결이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점심 피크타임에 대응하기 위해서 청년 직원을 고용하셨고, 이 청년 고용을 통해서 회전율이 개선됐고 회전율이 개선돼서 매출 증가까지 이어졌다. 혹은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의 경우에는 CS나 리뷰 관리를 전담하는 청년 직원을 뽑았고, 이 청년 직원의 업무로 인해서 재방문율이 개선됐다라든지, 포장이나 배달 동선 최적화를 위해서 청년 직원을 고용했고 이로 인해 인건비 대비 처리량이 증가했다라든지, 이런 청년 고용을 통한 매출과 운영까지의 연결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용의 지속 가능성도 충분히 보여주셔야 됩니다. 고용 연계형 자금의 경우에는 일자리 창출이 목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심사 관점에서 안 좋게 보는 게 대출 받으려고 뽑고 2, 3개월 뒤에 내보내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최소 12개월 정도의 운영 계획이 필요하시고요. 급여를 지급하기 위한 매출과 수익 마진에 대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용하는 청년 직원들에 대해서 역할이랑 업무 범위가 명확하게, 잡무가 아니라 그들이 맡고 있는 업무가 굉장히 명확하고 전문적인 역할이다라는 거를 성과지표 기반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던 것과 같이 청년 근로자를 고용했다라는 건 어떻게 증빙할지, 근로계약서, 4대 보험, 급여이체 내역, 출근부나 업무일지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금 사용처를 너무 넓게 쓰지 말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기본적으로 청년고용 연계자금은 운전자금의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영비, 인건비, 재료비, 임차료처럼 현금 흐름 안에서 사업을 운영하는 항목들 중심으로 해서 들어가시면 좋아요. 평가 단계에서 이 돈이 들어가서 매장이 얼마나 안정화되느냐를 보게 돼요. 광고비로 쓰더라도 광고가 매출이랑 직결되는 형태로 근거 데이터가 있어야 충분히 설득이 됩니다. 고용을 통한 핵심 성과 지표, 근무 시간이나 처리 건수나 CS 응답 시간이나 리뷰 수나 배달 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각각의 수치로 전환해서 우리가 실제로 이룰 수 있는 성과들을 보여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매출에 대한 핵심 성과 지표로 일매출, 객단가, 회전율, 재방문율 같은 명확한 수치들, 목표 수치들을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두면 고용이 단순히 비용이 나가는 형태가 아니라 성장을 위해서 투자한다라고 보여지고 설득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사업계획서 안에 잘 녹여내시고 미리 준비하셔서 다음 청년고용 연계자금이 4월 6일 날 있거든요. 이 4월 6일 날 열리자마자 바로 들어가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소상공인 정책자금이 인기가 너무 좋아서 나오는 대로 거의 당일날 다 마감이 되고 있거든요. 특히나 얼마 전에 있었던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의 경우에는 한 30분도 안 돼가지고 마감이 됐어요. 조기 마감이 된 거죠. 아마 2월에 나오는 거, 3월에 나오는 거, 그리고 오늘 얘기 드린 청년고용 연계자금도 4월에 나오면 뭐 1시간 이내는 당연히 마감이 될 것 같고 아마 10분, 20분 안에 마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치열하고 매력 있는, 아는 사람들은 다 들어가는 자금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준비하셔서 한 번에 통과하시고 자금 받으실 수 있도록. 적은 금액 아니잖아요. 7천만 원이니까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셔서 최대 한도인 7천만 원까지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